세상이들 안녕. 오늘은 내 이웃이 아니야 3화 조금 특별하게 해볼 건데요. 사람들을 잡아먹는 도플갱어가 있다는데 그게 바로 접니다. 크크크크. 제가 도플갱어가 되어서 건물에 들어오려는 도플갱어들을 전부 들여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도플갱어니까 도플갱어가 제 이웃이 맞겠죠?
그쵸?
도플갱어는 문을 열어주고 일반 사람들은 신고를 하는 도플갱어 도어맨이 한번 되어볼게요. 과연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와, 저도 도플갱어예요. 들어가겠습니다.
네, 빨리 가세요. 두 번 가세요. 세 번, 네 번. 뭐야, 왜 계속 나와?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 세 번째 날이 시작이 됐는데요. 제가 도플갱어가 돼버려가지고 이제 도플갱어를 통과시켜 주려고 하거든요.
그죠? 저희 이웃들 한번 봐볼게요. 오늘은
오늘 들어오기로 한 사람이 이렇게 6명이 있는데 제가 다 내쫓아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바로.
안녕하세요. 여기 있는 분 바로 오셨네.
그죠?
2층 1번 방에 사시는 글로리아 슈미트라는 분인데요.
안녕하세요. 일단 신분증 안 주셨고요.
한번 봐볼까요?
네.
2층 1번 방 글로리아 슈미트 6950 은행원이시래요.
50. 아, 은행원.
둥근 얼굴에 오른쪽 뺨에 점이 있고 짧은 머리, 둥근 코 이렇게 가지고 있거든요.
머리가 짧고.
한번 볼게요. 오른쪽 뺨에 점 있고 둥근 얼굴에 짧은 머리, 둥근 코, 외모는 다 맞거든요.
그죠? 신분증 안 가져왔거든요.
신분증 달라고 해볼게요. 신분증 없습니다.
빨리 주세요.
까먹었대요. 그럼 한번 봐볼까요?
아까 6950 맞고.
6950 이거 신분증도 다 맞는 것 같고 은행원으로 일을 하고 왔대요.
다 맞고. 이것도?
이것도 다 맞는데요?
이러면은 우리 이웃이 아니잖아요.
<laughs> 그러면은 이게 전부 다 지금 맞기 때문에 신고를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아, 맞네.
<laughs> 안녕히 가세요.
당신은 도플갱어가 아닙니다.
<laughs> 당신은 사람이에요.
도플갱어가 아니에요.
3, 3, 1, 2 신고할게요.
3, 1, 2. 안녕하세요.
이렇게 반대로 하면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러니까요. 아, 도플갱어가 아니었죠.
그죠, 그죠?
100% 시민이었기 때문에.
안녕히 가십시오.
아, 이거 일처리 잘해주시네.
청소를 딱 해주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분.
다음 분이 오셨는데, 이 사람 퀴즈 내는 사람인데?
이분? 도를 믿으시나요? 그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삼가 우주.
제가 지난번에 만났을 때는 정답을 몰라서 그냥 가라고 했는데 제가 이제 도플갱어가 돼서 정답을 다 알고 있거든요.
그죠? 삼가 우주, 그 밖에 모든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42입니다.
42.
42.
제출!
정답! 오, 맞았대요.
오!
자연 서식지에서 벗어나면 모습이 급격하게 변하는 호주 동물의 학명은 무엇입니까?
이게 뭐죠?
굉장히 어렵지만 전 정답을 알고 있거든요.
도플갱어니까요.
정답은 바로 사이콜로테스 마르사두스입니다.
마르시두스, 이게 뭐죠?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이게 정답입니다. 짜잔.
오, 맞았대.
맞았대요.
오, 맞았대, 맞았대.
맞았대요.
다음은
상대방이 기물을 잡아서 얼굴을 때릴 수 있는 유일한 스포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이게 뭐죠?
정답은 바로 체스 복싱입니다.
체스 복싱.
<laughs> 이것도 정답. 다 정답을 맞추면 어떻게 될까요? 마지막 문제. FSM에 따르면 지구온난화는 19세기 이후 땡땡땡땡의 수가 감소했다는 사실의 결과입니다.
땡땡땡땡은?
바로 정답은 해적입니다.
회죠?
<laughs> 제출!
오, 맞았어요.
정답, 정답.
문제를 다 맞췄거든요?
정답을 다 맞췄다고 축하한대요.
축하한대요.
배지를 얻었어요. 오, 뭐야.
오, 뭐야? 이 아저씨 배지.
별로 안 갖고 싶은데. <laughs>
문제맨 배지를 받았습니다.
이제 가세요. 너무, 너무 계속 있잖아요.
이웃인가요?
너무 금색이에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뭔가 배지가 생겼네요.
그러게요. 별로 좋진 않죠?
<laughs> 그죠? 누가 왔다.
주민인가요? 일단 오늘 오기로 하셨나요?
안녕하세요.
다섯 번째.
오늘 오기로 되어 있으시네.
많이 봤죠, 이제 맥루이님.
맥로이 러드보이스.
그죠? 자, 봅시다.
3층 3번 방에 사는 할아버지인데요. 저희가 이제 이분은 특징을 많이 봐가지고 거의 알고 있거든요.
그죠? 보면 알죠? 그죠?
항상 모자도 쓰고 담배도 피고 코도 크고 수염도 있고 다 있죠.
코도 크고, 그죠?
그리고 맥루이 러드보이스 이름 맞고 번호도 다 맞는 것 같아요.
9611. 날짜도 맞고.
신분증도 괜찮고 3층 3번 방에 사신다고 하네요.
그죠? 저희 이웃은 아니네요.
모든 게 완벽하시네요.
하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게 완벽하시기 때문에
당신은 도플갱어가 아니군요.
신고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도플갱어 아파트거든요.
아유, 일반 시민들만 자꾸 오시네. 이게 소문이 났나 봐요.
그니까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안녕히 가세요. 이렇게 이분들이 데려간 시민분들은 다른 데서 안전하게 잘 살고 계시겠죠?
그죠. 좋은 곳으로.
저희는 도플갱어만 모을 겁니다. 뭐야, 뭐야.
뭐야. 들어가, 들어가.
에?
해골이 왔는데?
말도 못해.
신분증이나 볼까요?
그럴까요? 아, 원래 이렇게 생긴 사람을 따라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너무, 너무 못 따라한다.
그죠. 저 몇 층 사는 사람인지 볼까요?
2층 2번 방 사는 분이래요.
2층 2번 방.
2층 2번 방 사는?
아이작 가우스님.
원래는 이렇게 턱도 크고 아주 이렇게 미소가 멋진 분인데 <laughs> 너무, 너무 녹았잖아요.
이건 누가 봐도 도플갱어이기 때문에. 그죠? 들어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2층 들어가세요. 저희 도플갱어 전용 아파트니까요.
2층 2번 방으로 가세요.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6번째 있던 것 같은데.
아, 오늘 들어오기로 한 분이시네.
아, 2층 4번 방.
2층 4번 방에 사는 나차 미카엘라스라는 분인데요.
오, 나차, 나차.
한번 봐볼게요.
좋아요. 2층 4번 방.
나차 미카엘라스 7813.
오, 7813. 요리사.
요리사시래요.
오.
특징을 보면 오른쪽 눈이 파란색,
파란색.
오?
그리고 왼쪽 눈이 초록색.
약간 odd eye? 그런 거죠.
맞아요.
색깔이 다른.
그리고 곱슬머리에 주근깨가 있고 둥근 얼굴.
곱슬머리에 주근깨, 둥근 얼굴.
한번 봐볼게요.
한번 봐볼까요? 오? 진짜 눈이 색깔이 다르네.
그러네.
오른쪽 파란색, 왼쪽 녹색, 주근깨,
왼쪽 초록색, 주근깨 있고 곱슬머리, 둥근 얼굴.
둥근 얼굴. 아!
다 맞는데?
그죠? 일단 신분증도 뭐 7813 맞는 것 같고, 출입증 한번 달라고 그럴까요?
신분증 다 맞고? 당신은 왠지 주민이 맞는 것 같아.
당신은 도플갱어가 아니야.
까먹었다고 바로 주셨어요.
셰프라고 나오겠죠?
2층 4번 방에 사는 사람이고 이름도 다 맞고 2층 4번 방 사람입니다.
맞고. 맞네.
당신은 확실히 일반 사람이 맞습니다.
시민이에요. 내 이웃이 아니야.
<laughs> 저는 도플갱어거든요.
당신은 시민이야. 내 이웃이 아니야.
다른 데 안전한 데 가서 쉬고 계세요.
네, 저희가 다른 아파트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그죠? 안전한 데로 잘 보내드릴게요.
그죠?
안에 지금 도플갱어 한 명 들어가셨거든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들어가면 잡아먹혀요.
만나지 않게 해주는 거죠, 저희가.
그죠, 그죠?
네. 청소 완료했고요.
수고하십니다. 다음 사람 왔어요.
이번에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분은 안 돼 있는데 도플갱어인가?
오늘 오기로 되어 있는 사람이 아닌데요?
우리 이웃인가? 1층. <laughs> 1층 4번 방에 사는 분.
<laughs> 일단은 1층 4번 방 한번 봐볼게요.
많이, 많이 오셨죠, 이분도? 아, 쌍둥이, 쌍둥이.
맞아요. 그럼 누구지? 잠깐만.
누군지 봐야 돼. 신분증. 점이 왼쪽에 있죠?
엘레노이스라고 일단은 제출을 했거든요?
점이 왼쪽에 있거든요.
이분! 맞아요.
이분 입장에서.
그죠? 그리고 8456 한번 봐볼게요.
8456.
아, 신분증이 없네.
네. 자, 신분증.
신분증 주세요.
주세요. 봐봅시다.
8456 다 맞고 신분증 완벽한데요?
다 맞아요. 하지만 오늘 오기로 안 돼 있기 때문에 한번 물어봐야겠어요.
아, 맞아요. 그러면은 다른 건 다 맞지만 <laughs> 오늘 오기로 안 돼 있었거든요?
다 맞아. 다 내 이웃이 아닌데? 오늘 왜 오기로 했어?
아, 뭔가 급한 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대요.
아, 나갔다 왔다. 그럼 나가 계셔야겠는데요?
<laughs> 근데 주민인지 도플갱어인지 아직 확실하게 모르겠으니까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아! 전화. 좋아요. 9996.
6996에 전화를 해볼게요.
언니가 나갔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하겠죠?
그죠?
6, 9, 9, 6.
6, 9, 6! 전화했어요.
오케이, 한번 봅시다.
뭐라고 할까요?
도플갱어를 우리 이웃일 수 있어. 안에 언니가 있을 수 있어요.
<laughs> 과연?
엘레노이스입니다. 오! 엘레노이스!
엘레노이스가 받았어.
11층.
아, 지금 엘레노이스는 집에 있거든요?
와, 그러네요.
지금 오늘 누구 방문할 사람이 없대요. 그럼 이 사람은 확실히 도플갱어겠죠?
도플갱어네. 저 이웃이었네요.
그러면은 지금 안에 있는 사람이랑 교체를 좀 해줘야 되거든요?
들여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그죠?
<laughs> 네, 들어가세요.
도플갱어이기 때문에. 네, 확인했어요. 도플갱어 저희 이웃인 거.
<laughs> 완벽하게 잘 꾸몄네.
아, 좀 늘었네.
아, 신고할 뻔했잖아요.
그니까요. 뭐야. 아, 이거 누가 봐도
<laughs> <laughs> 아니, 이분은 항상 변장을 잘 못하셔.
우리 편인데? 잘 못해.
수염 놓고 오거나 코 놓고 오거나.
호구도.
저번에 저희가 코 없다고 쫓아냈었거든요. 그랬더니 왕코를 달고 오셨어요.
그러면은, 그러네요. 왜, 출입증 좀, 요청서 좀 봐볼까요?
<laughs> 그럴까요?
왜 오는지 또 이유나 들어봅시다.
좋아요, 좋아요.
얼마나 터무니없는지.
그냥 평범하게 내셨네요.
이거는 그냥 잘했는데.
이렇게 뭔가 사진도 지금 모습이랑 똑같이 해서.
살짝, <laughs> 신분증 봐볼까요? 신분증도 똑같나, 얼굴이? 아, 그러네.
그러네. 이분이 원래 어떻게 생겼냐면요.
아,
1층 2번 방에 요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laughs> 숨길 생각이 없구만.
<laughs> 코를 이만하게 해서 오셨는데, 그러면은 제가 왜 이렇게 생겼는지 한번 물어볼까요?
아, 예. 좋아요.
왜 이렇게 생기셨죠?
모습이 이상해요.
제 모습이 이상하다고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주 잘생긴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치, 뭐 취향이 있으니까. 하지만
딱 봐도 도플갱어니까 들어가세요.
저 이웃이네요. 들어가세요.
<laughs>
가세요. 다음, 뭐야?
어?
아까
또 오셨어. 저희가 아까 이분 주민 같아가지고 신고를 했거든요?
보내드렸는데? 진짜? 뭐야? 너 누구야? 너 진짜 우리 이웃인가?
일단 신분증 봐볼게요.
진짜 도플갱어? 아! 만료일이 없네.
그러네. 벌써부터 만료일도 없고
아, 우리 편이네, 우리 편. 셰프 뭐 이거는 잘 꾸몄네.
뭔가 그럴싸하게 해놨지만 조금 이상하거든요?
그렇죠. 네. 그죠?
네, 도플갱어시니까 들어가세요.
도플갱어가 맞으시네요. 들어가세요. 아, 잘하셨네, 저분은. 저 정도면.
<laughs> 되게 잘 꾸몄네.
그죠?
새로운 주민이 오셨어요.
오늘 오기로 했던 분 같은데?
그러네요. 이 리스트에 있는 분인데.
이분은 맨날 와.
<laughs> 맞아요.
<laughs> 3일 3번 연속 왔거든요.
저 되게 자주 보거든요. <laughs> 1층 2번 방에 사시는 피치맨, 피치맨.
알베르스키 피치맨. 신발 만드시는 분.
그죠, 그죠?
일단 이건 맞고요.
그럼 요청서 주실래요?
요청서 주세요. 깜빡했죠?
그쵸? 요청서를 보면은 이것도 다 맞는 것 같아요.
신발 만드시고. 뭐 외모 맞네. 아쉽지만 도플갱어가 아니신 것 같네요.
오늘 오기로 한 것도 맞고 신분증도 다 맞고 다 맞아요.
맞고
그러면은 주민이기 때문에 신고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신고하겠습니다. 가세요.
저는 오늘 반대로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이제 저희가 꽤 신고를 한 주민이 많거든요.
한 4명 정도 돌려 보냈거든요.
<laughs> 맞아요. 지금 2명 남았는데, 어?
뭐야?
뭐야? 아까,
동생인가? 점 위치가?
아, 그러네. 점 위치가 다르네. 점 위치가 이쪽에, 잠깐만.
이거 뭐야?
어?
어?
엘레노이스가 또 왔는데?
엘레노이스니?
<laughs> 자, 한번 봐볼게요.
뭐야? 진짜 엘레노이스인가?
아, 벌써 또 만료일이 없어.
아, 뭐야. 아, 이 여자 왜 이렇게 많이 해, 사칭을.
도플갱어가 자주 되네.
이뻐가지고, 모델이라서.
아, 따라하고 싶은 거죠.
아, 들어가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가면은 똑같은 사람 만날 겁니다.
안에 똑같은 사람 또 있어요.
맞아요. 두 명이에요. 어?
이 할아버지 아까 주민으로 왔었는데 저희가 신고를 했거든요?
그냥 신분증만 보면 알 것 같아요. 뭐야?
신분증 괜찮아 보이는데?
괜찮아 보이는데 뭐지? 요청서 봐볼까요?
좋아요.
어? 쇼핑하고 왔다.
쇼핑을 하고 왔대요.
뭐야?
이렇게 볼 때는 뭔가 다 맞아 보이죠?
그죠? 하지만 오늘 리스트에 없어요.
하지만 오늘 오기로 안 돼 있었어요.
무슨 일이죠? 네, 리스트에 없다고요?
네, 없어요.
좀 오류가 있는 것 같아요. 확인해주세요.
그러면은 전화를 한번 해볼까요?
아, 전화 한번 해볼까요? 안에서 받을 수도 있거든요.
맞아요.
번호가 4242 한번 걸어보죠.
3층 3번 방 4242 4, 2.
2. 자,
과연 안에 계실까요?
어? 스티븐 아들.
스티븐 씨가 받았거든요? 아들이 받았어요.
아, 아빠가 없으시다.
집에 없으시대요.
어? 이렇게 하고 그냥 끊었네?
그러네?
그럼 이분은 실제로 시민인 거죠.
진짠가?
그러니까 저희 이웃이 아니죠.
그러면 저희가 아까 신고한 사람은 누구예요?
그분은 좀 돌아다니다 다시 왔나 보죠? <laughs> 아, 그죠, 그죠.
갔다가, 다른 데 갔다가. 그러면은 이렇게 봤을 때는 사람인 것 같으니까 신고를 할게요.
너무나 사람이니까. 당신 도플갱어가 아니야. 여기 도플갱어만 올 수 있다고.
신고하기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 좀 이렇게 자꾸 비슷하게 오니까. 뭐야? 아하, 또 왔어, 또 왔어.
이 사람 변신 너무 자주 해.
이름 외우겠어, 이름.
팔이 이게 뭐예요?
아, 그니까요. 점위치도 안 바뀌고.
<laughs> 너무 흐물거려, 이 사람.
그죠?
지금 딱 봐도 뭔가 이런 거는 잘해왔지만 당신 너무 흐물거립니다. 빨리 들어가세요.
빨리 가세요, 네. 뭐야, 가세요. 어? 오늘 오기로 하신 분이다.
여기 첫 번째 있는 분이죠.
아, 앵거스님.
앵거스.
거스.
<laughs> 1층 3번 방에 사는 분이고 이제 많이 봐서 특징도 다 외웠거든요.
이렇게, 아, 딱 보면 알죠? 신분증만 볼까요?
좋아요. 신분증을 봤을 때
5645, 번호, 마크도 있고, 그죠?
다 맞는 것 같고요. 1층 3번 방 사업가 맞죠?
비즈니스맨이다. 맞죠, 맞죠?
그렇다면 이게 전부 다 맞거든요?
당신은, 그죠? 그렇기 때문에 당신은 저희의 이웃이 아닙니다.
시민입니다. 당신은 일반 사람이에요.
여기는 도플갱어가 점령했다.
<laughs> 그러면은 이제 사람 중에 딱 한 명 남았거든요.
이제 한 명? 그죠? 마지막? 와, 뭐야?
아?
눈이 왜 그래?
뭐야?
안녕하세요. 우리 도플갱어 이렇게 아프면 안 되는데.
<laughs> 일단 오늘 오기로 한 사람 중엔 없는데 그럴까요?
<laughs> 신분증 좀 달라 그럴까? 안녕하세요.
아니, 눈을 꼬매버렸나 봐.
아, 눈을. 눈 분장인 할로윈데이인가?
아! 그런 느낌?
설마 이것도 없어?
제 신분증이요?
네. 그게 뭐죠?
그게 뭐죠? <laughs> 신분증이 뭔지도 모르잖아.
너는 진짜 도플갱어다.
<laughs> 너무 허술해.
넌 이웃이 아니야. 우리 가족이다. <laughs> 아, 생긴 것도 달라.
일단은 요청서를 보면은
별로 관심이 없어.
2층 1번 방 사는 사람인데 원래는 눈이 이렇게 초롱초롱 하거든요.
그니까요.
하지만 눈이 없습니다. 눈을 잘 못 만드나 봐요.
눈도, 아, 잘 못하네. 너는 이웃이네.
이렇게 생긴 분이지만 도플갱어가 확실하니까 들어가십시오.
들어보내드리겠습니다. 아이디 그게 뭐죠?
<laughs> 모르겠는데요.
<laughs> 어? 뭐야?
어?
잘생겼어. 하고, 아, 아이작.
이분이 마지막으로 오기로 한 그분이거든요?
그죠? 아까 아이작 가우스님 혼자 사시고요.
2층 2번 방에 사는 분인데 아까 굉장히 얼굴이 녹은 분이 저분을 따라 했었거든요.
<laughs> 해골, 해골, 그죠?
<laughs> 해골맨.
아, 4569.
일단 번호 4569에다가 아, 기자시구나.
리포터, 기자, 기자.
특징을 보면은
오, 다 커. 큰 눈썹, 큰 미소, 튀어나온 턱, 큰 코.
그죠, 그죠?
딱 보면 그냥 똑같아.
큰 눈썹에 큰 코, 튀어나온 턱, 미소도 굉장히 크고요.
요청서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번호도 다 맞아요.
4569 맞고요. 굉장히 어깨가 내려갔어요.
<laughs> 어깨가 거의 없네.
<laughs> 그죠?
그러면은 요청서 주세요.
봐봅시다. 어떻게 된 거예요? 아, 깜빡했다.
요청서를 보면은 2층 2번 방에 기자시죠?
정확하네. 기자 맞고.
아니, 너무 완벽하게 다 맞습니다.
그러면은 완벽한 시민이네요. 당신은 도플갱어 아니에요.
당신이 마지막 그 사람이에요.
맞아요.
그러면은 안녕히 가세요.
이제 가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보내버렸는데요.
저희가 이제 오늘 올 사람들을 전부 보냈거든요. 여기 오면 안 돼요. 여기 도플갱어 아파트란 말이야.
맞아요. 이제 어떻게 될까요?
그니까요. 문 닫히나? 어? 안 끝났나요? 아직?
어? 아직 도플갱어가...
뭐야?
잠깐만!
내 돈!
아!
아! 아, 이렇게 도플갱어한테 저희도 당했나봐요.
어떡해! 아, 나도 도플갱어인데?
어?
뭐야?
누구야? 한 명 잡았네.
도플갱어를 한 명 잡았대요. 아, 보내줬어야 되는데.
아, 다 보낼라 그랬는데. 그래도 뭐, 최하 등급 받았죠. <laughs> F 등급.
F 등급이 됐습니다.
아, 이렇게 됐네요.
아, 저희가 완벽한 도플갱어 도어맨이 되지는 못했네요.
아, 그러네요. 미안하다. 내 유사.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